미리 보기. 소라로 만든 예쁜 팔찌예요. 재료 소개. 바늘이나 시침핀, 바늘을 꽂을 수 있는 쿠션 또는 두루마리 휴지도 좋아요. 구멍 뚫린 소라도 보이시죠? 매듭을 져줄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자수실 세 가닥을 준비해 주실 거예요. 색은 원하시는 색으로 예쁜 색으로 골라주시면 되세요. 실의 굵기도, 어, 원하시는 굵기로 해주시면 돼요. 매듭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실의 한쪽 끝에 세 가닥을 한꺼번에 매듭을 져주세요. 구멍으로 쏙 넣어주셔서 매듭을 거의 맨 끝에 꽉 져주시면 돼요. 바늘을 사용해 실의 매듭 부분을 쿠션에 고정시켜 줄 거예요. 고정된 부분이 좀 묵직하거나 움직이지 않아야 되는데 쿠션은 좀 움직이잖아요. 그래서 양면 테이프로 쿠션을 바닥에 고정시켜 줄 거예요. 두루마리 휴지에 많이 감긴 거는 괜찮겠죠? 실에 매듭을 만들어 볼까요? 오른쪽 왼쪽의 실을 한 차례씩 실 두 가닥 사이에 번갈아 가며 엮어주면 돼요. 바늘이 빠질 땐 다시 고정도 해주고요. 번갈아 가며 한 가닥 한 가닥 해주면 돼요. 예전에 여동생의 머리를 예쁘게 따주신 적 있으시죠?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좀 꽉꽉 해주셨을 때 매듭이 더 예쁘게 나와요. 조금 느슨하게 하면 매듭의 모양이 어, 촘촘하지가 않고 좀 느슨해지기 때문에 조금은 어, 꽉 단단하게 해주셨을 때 예쁘게 나올 수가 있어요. 엮은 실이 길어져 불편하면 엮어진 부분을 바늘로 눌러주며 길이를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정말 편해요. 거의 다 돼가요. 쿠션이 자꾸 움직이네요. 다 되었다면 매듭을 해준 후 실의 끝을 가지런하게 잘라주세요. 양쪽 다 한번 봐주세요.
헬라어로 에이레네, 에이레네. 히브리 말로는 그 유명한 샬롬, 샬롬, 에이레네 같은 뜻입니다.
소라의 구멍 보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정한 샬롬을, 에이레네, 평안을 주려고 오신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바닷가에서 주워온 거예요. 이 구멍으로 소라의 맨 윗부분 구멍이 뚫린 쪽을 향해서 실을 쏙 넣어줄 거예요.
그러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첫 번째 오셨을 때 사람들이 예수님의 오심을 기뻐하면서 이렇게 노래했죠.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조금씩 조금씩 넣어줄 거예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잘 보이진 않아도 올라가겠죠?
그렇습니다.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자, 내가 너희에게 내 평안을 주었는데 그런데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느 정도 들어갔을까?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바늘로도 얼만큼 올라왔는지 한번 볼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어, 보이세요? 소라 속에 실이 보이죠? 그 실을 바늘로 쏙 올려주면 돼요. 빼주세요. 실의 양쪽 길이를 같게 해준 후 팔찌의 둘레를 가늠해 실의 양쪽에 매듭을 져줄 거예요. 길이 조절한, 길이 조절이 가능한 매듭을 만들어 줄 거기 때문에 매듭 구멍은 그대로 둬야 한대요. 잊지 마세요.
보이시죠? 매듭이 보이게 구멍을 서로 맞잡아 주세요. 다시 한번 해볼까요? 실의 양쪽의 길이를 같게 해주는 팔찌의 적당 위치 정도라고 생각하는 부위에 실의 양쪽을 매듭을 져줄 건데요. 꽉 조이지 않고 구멍을 그대로 놔둘 거예요. 다른 한쪽도 해볼까요? 보이죠? 구멍을 서로 맞잡아줘서 매듭이 위로 보이게 해주시면 되고요. 실의 길이는 같게 해주시면 돼요. 실의 끝을 매듭 구멍 양쪽에 넣어줄 거예요. 실의 양 끝을 잡고 원을 두 방향으로 해서 네 방향으로 잡아당기며 매듭을 조여줄 거예요. 조여진 거 보이시죠? 매듭을 조금 느슨하게 만져주면서 팔찌의 길이 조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볼 거예요. 끈의 끝을 좀 짧게 해주면 팔찌의 크기가 커질 거고, 그 팔찌 원의 크기를 작게 해주는 쪽으로 실을 당겨주면 팔찌의 사이즈가 좀 작아지겠죠? 보이시죠? 매듭이 좀 멀어졌더니 팔찌의 크기도 조금씩 조정이 되고 있어요. 이렇게 길이 조절을 하며 팔찌의 사이즈를 만들어주면 돼요.
한번 손에 껴볼까요? 어, 조금 들어가는 건 힘이 들지만 손에 한번 쏙 넣어볼 거예요. 들어갔어요. 이렇게 소라 팔찌가 만들어졌어요. 매듭의 모양이에요. 바닷가에 소라나 조개 껍질들을 더 많이 주워서 하면 더 예쁘겠죠? 좋아요, 구독!